네, 205페이지 개념원리 확인하기 쉬우니까 그냥 쭉 바라보겠습니다. 먼저 1번 한번 보세요. 뭐 천천히 그냥 봅시다. 1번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y는 y의 x-p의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바꿨어. 이 꼴로 바꾸는 이유가 뭐야? 꼭지점의 좌표가 뭐야? p, q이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금방 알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데 이게 훨씬 더 편한 거죠. 얘는 이제 모양이 이쁘긴 하지만 그림을 그리는 건 얘가 더 유리하니까 이런 형태로 고치는 과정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먼저 봅시다. 2x제곱, 그러니까 2가 앞으로 빠져나오면 여기다 2분의 1을 곱해버려. x제곱 또 2분의 1을 곱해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썼어. 그리고 나서 요만큼이 모자라. 그래서 완전 제곱으로 만드는 거야. 반의 제곱 얼마? 2의 제곱이니까 4 마이너스 4. 그래서 요거 세 개를 묶고 얘는 어때? 바깥으로 버리는데 어떻게 버려? 얘랑 곱해서 버리는 거야. 그쵸? 곱해서 버리니까 얼마가 된다? 어이씨, 잠시만. 아이고. 네. 요거는 4가 되지만 요거는 얼마가 된다고? 8이 되는 거야. 8. 그래서 마이너스 8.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합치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지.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5입니다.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2, 요거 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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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그림 여기서 2, 마이너스 5면 여기네. 2, 마이너스 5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칸 갔을 때 두 칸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렇게. 자, 한 칸 갔을 때 두 칸, 두 칸 가면 네 칸이 아니라 두 칸 가면 여덟 칸 가는 거죠. 마이너스 5에서 8칸 가니까 얼마가 된다? 3이 되는 것입니다. 3. 그래서 그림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짠짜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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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져. 그럼 봐. 요 센터를 중심으로 짠짠 요렇게 돼서 요렇게 올라오는 거지. 당연히 이 선에서 대칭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얼마야? 이게 3이지. 이 3이 어디 있어? 여기 있는 거야. 요런 형태에서 왜 x에다 0 집어넣어 버리면 3이잖아. y절편 3 똑같은 얘기입니다. 됐어? 그래서 요 3은 이런 형태가 나타내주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는 누구를 나타내냐면 꼭지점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서로 유리한 점이 각각 있어. 여기까지. 자, 다음에 봅니다. 얘는 당연히 이 앞에를 뭐로 뽑는다? 마이너스 2분의 1로 뽑습니다. 자, 마이너스 2분의 1로 뽑았다라는 것은 이 안에다가 뭐를 곱해? 마이너스 1을 곱했다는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써졌지? 그러니까 요 안에 완전 제곱이 되기엔 좀 부족해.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쓰고 여기는 6 쓰고 반의 제곱 3, 3, 9 마이너스 9. 그러나 자, 마이너스 2분의 1에 6 9. 근데 이 마이너스 9가 그냥 나가지 못하고 앞에 거랑 곱해서 나가니까 2분의 9 이렇게 떨어지겠지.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묶어버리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 쓰고 요거랑 요거 합쳐버리니까 2분의 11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되나? 그래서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봐봐. 0, 1, 2, 3, 2분의 11. 2분의 11이 어디에 있는 값이냐면요. 2분의 11은 5보다 조금 크죠. 5하고 6 사이 요렇게 됐어. 그런데 여기 1 보여? 그 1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Y축에 있는 값 1. 그래서 그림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형태로, 그림이 이런 형태로 뻗어져 나오는 것이다. 요 점을 잘 그려주시기 바란다. 자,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이다? 3, 2분의 11. 그 다음에 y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얼마이다? 0, 교점의 좌표 0,1. 근데 이 0,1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여기다가 0 집어넣어버리면 요 뒤에 상수항만 읽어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수항만 읽어주면 그대로 끝나는 거야. 전화가 와도 계속 계속 해야 돼. 왜? 다시 촬영하기엔 힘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빨리 끝내야 돼요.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 축의 방정식, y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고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나와 있어. 먼저 이 그래프를 요거를 내가 빠른 속도로 조금 빠르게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빠른 속도로 보세요. 먼저 뭐를 묶어버리냐면요. Y는 3으로 묶어버리죠. 3으로 묶어버리니까 x제곱, 그 다음에 3으로 묶어서 마이너스 2x, 그리고 뭘 써줘야 되냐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써주는 거야. 이거 세 개 묶어버리니까 3에 x 마이너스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꼭지점은 1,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1, 마이너스 1 축의 방정식 보이죠? x는 1이 되겠죠. y축과의 교점은 여기 2 보이죠? 그래서 0,2 그리고 1, 마이너스 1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그래프의 기울기 여기가 2라고 치고 여기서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 답이 되겠습니다. 요 점은 1이고요. 요 점은 마이너스 1이고 여긴 2고요. 이렇게 표시하면 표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표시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다음 여기를 봐봐. 얘도 어떻게 되겠어? y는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가로치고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뭘 곱했어? 마이너스 3을 곱한 거야. 마이너스 3을 곱하니까 6x. 자, 6x. 그럼 반이면 얼마야? 6x의 반이면 3, 3, 3, 9, 마이너스 9. 그리고 마이너스 1 묶었어. 3개 묶어라. 마이너스 3분의 1에 x 플러스 3 전체의 제곱 짠짠. 이거 나갈 때 이거 곱해버리니까 얼마야? 3이죠. 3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가 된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나오죠? 마이너스 3,2가 나오죠. 자, 꼭지점의 좌표 마이너스 3,2. 그리고 요거 얘를 0 만드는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3. y축과의 교점의 좌표 보이죠? 0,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2 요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요거 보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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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1이라고 쳐. 그림이 이런 식으로 여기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되겠습니다. 205페이지 끝.